안녕하세요. 뜻밖의 의학 채널의 하태국입니다. 지난 시간에도 의식에 대해서 탐구하였고 이번 시간에도 또 의식에 대해 탐구해 들어갑니다. 의식의 정체를 자꾸 추적해 들어가도 쉽사리 본 모습을 보여주지 않습니다만 그래도 자꾸만 두드리고 또 두드리면 언젠가는 확연히 드러날 것 같습니다. 저의 이번 생의 목표를 하나 들라고 한다면 서슴없이 의식의 정체를 밝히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물질과학, 몸만 바라보는 의학을 넘어서 에너지의학, 영성, 의식 차원으로 뚜벅뚜벅 나아가 보겠습니다. 의대생들이 배우는 인체 해부학을 gross anatomy라고 일컫습니다. Anatomy는 해부학이라는 뜻이고요. 그 앞에 붙은 그로스라는 단어의 뜻은 거시적인, 거친, 조잡하고 조악한, 대강, 대충이라는 뜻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조금 과장되게 말하자면 맨눈으로 대충 살펴본 해부학이라는 뜻이겠죠. 물론 현대의 해부학은 더욱 미시적으로 들어가서 세포생물학이나 분자생물학에까지 매우 정밀해지긴 했습니다만 근대 해부학은 어쨌든 섬세하지는 못합니다. 그림에서 왼쪽에 있는 그림들은 의대생들이 보고 배우는 그레이 Anatomy 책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해부 그림들입니다. 십구 세기 해부학자 헨리 그레이의 이름을 따서 책 이름을 그렇게 붙였습니다. 그레이 Anatomy라는 제목의 미국 의학 드라마가 인기리에 방영된 적이 있어서 아마 많은 분들이 낯이 익을 것입니다. 여하튼 해부학은 인체를 기계처럼 바라보고 자동차를 분해하듯이 인체라는 기계에 어떤 기관이 있는지 또 어떤 부속품들이 들어있는지 살펴보는 학문입니다. 그래서 gross body, 거친 몸에 관한 해부학이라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마음도 보이지 않고 에너지도 보이지 않고 영혼도 보이지 않고 생명력도 느낄 수 없습니다. 맞습니다. 해부학은 생명력이 없는 죽은 사체의 해부학입니다. 생명력이라는 아주 중요한 아주 중요한 요소가 빠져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말이죠. 오른쪽 그림들은 뭔가 좀 달라 보이죠. 몸 주위로 발산하는 빛의 오라장이 있고 또 지지난 동영상에서 살펴보았던 빨주노초 파남보 일곱 개의 차크라들도 몸의 중앙선을 따라서 보입니다. 그 오른쪽 그림에서는 물리적 신체의 형상은 거의 사라지고 몸과 주변과의 경계도 허물어지면서 공간으로 발산하는 에너지장의 형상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차크라 오라 시스템이 표현된 해부학이자 빛의 생명력이 살아있는 생체의 해부학입니다. 거친 물리적 신체가 아닌 섬세하고 미묘한 에너지 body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레이 Anatomy와 같은 육안 해부학이 아니라 제삼의 눈, 제삼의 눈을 통해 보는 영안의 해부학이라 할 수 있겠죠. 이 그림은 음, 현 시대에 알렉스 그레이라는 사람이 트랜스 의식 상태에서 인체를 보고 그린 그림이라고 합니다.
여담입니다만 왼쪽에 고전적 해부학 그림을 그린 십구 세기의 헨리 그레이와 오른쪽에 에너지 바디 해부학을 그린 지금도 살아있는 알렉스 그레이의 얼굴이 참 닮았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름도 비슷하잖아요. 아마도 헨리 그레이가 그 생애에서 다 밝히지 못했던 인체의 진실을 알렉스 그레이로 환생해서 이번에는 에너지 해부학으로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상상도 해보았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부학 얘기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해부학은 현대의학의 기반이 된 학문 체계입니다. 그런데 해부학은 인간이라는 존재를 몸, 즉 물리적 신체로만 봅니다. 우리의 마음, 영혼 이런 것들은 해부학 책 그레이 아나토미 어디에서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해부학은 현대 서양의 의학을 주류의학으로 정립시킨 일 등 공신이지만 이제는 그런 물질주의적 관점으로는 새로운 의학을 펼쳐내지 못합니다. 보이지 않고 만져지지 않는 차원을 이해해야, 다시 말해 의식의 차원을 이해해야 진정한 치유를 이뤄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존재를 이 몸을 넘어서 마음과 영혼의 차원으로 열어보아야 합니다. 의학에서도 근대의학이 정립되면서 배제되었던 마음, 즉 정신을 다시 포함시키려는 시도가 이십 세기 초중반부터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은어 굽는 냄새에 집 나간 며느리도 다시 돌아온다고 쫓겨난 정신이 의학이라는 성으로 다시 돌아오고 있는데요. 그 은어 역할을 한 것은 바로 스트레스 이론입니다. 스트레스는 외래어임에도 불구하고 누구나 그 의미를 알고 흔히 사용하는 용어죠. 스트레스 이론을 요약하자면 마음의 스트레스가 몸에 영향을 미쳐서 병을 일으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흔히 스트레스는 만병의 원인이다 라고까지 얘기를 합니다. 스트레스라는 용어는 한스 셀리에라는 생리학자가 만들어낸 신조어인데요. 한스 셀리에 덕분에 현대의학이 드디어 몸을 넘어 마음이라는 비물질적 차원으로 접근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심신의학, Mind Body Medicine이라는 분야도 생기면서 진일보하게 되었습니다. 미국 국립보건원 산하의 국립보완대체의학센터에서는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심신의학을 보완대체의학의 다섯 가지 핵심 분야 중 하나로 규정하였습니다. 심신의학은 마음과 뇌신경계, 신체, 그리고 인간의 행동 사이에 밀접한 상호작용이 있음을 전제로 하여 감정과 정신, 영성 등의 요인들이 직접적으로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메커니즘에 초점을 둡니다. 그렇다면 심신의학적 치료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마음치료, 심리치료? 네, 이런 것들 말고도 명상, 호흡훈련 등도 있고요.
최면이나 심상요법, 다양한 이완요법들도 심신의학적 치료법에 해당합니다. 심지어는 요가, 태극권, 기공 등과 같이 몸 차원으로 접근하는 것들도 몸과 마음의 상호작용을 이용한 심신의학적 치료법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슬라이드의 가장 아래에 spirituality, 영성 치유라는 것도 있는데요. 이것도 심신의학에 포함되어 있네요. 심신의학은 몸과 마음이라는 두 존재 차원을 다루는 것인데 마음을 넘어 영혼까지 슬쩍 건드리고 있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심신의학은 쫓겨난 정신, 마음을 다시 불러들인 것인데요. 정신이란 탕자 뒤에 뭔가가 수줍게 졸졸 따라오고 있어서 다시 살펴봤더니 그게 바로 영혼이 아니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왕 이렇게 된 김에 이제 우리 인간의 존재 차원, 의식 차원을 확실히 밝혀야 하겠습니다. 몸, 마음, 영혼 이렇게 삼위일체의 차원으로서 말이죠. 자, 우리는 모두 몸과 마음과 영혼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인정하실까요? 몸이 있다는 건 누구나 다 아실 겁니다. 왜냐하면 눈으로 보이고 또 손으로 만져지기 때문이죠. 이것은 누구도 부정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겐 마음이 있다는 것도 머리가 다 큰 성인이라면 다 아실 겁니다. 마음은 좁은 의미로는 육체의 상대적인 개념으로서 지각 또는 인식을 하고 생각할 수 있는 차원을 말합니다. 넓은 의미로는 cosmic mind, 우주적인 마음 또는 유니버설 마인드, 보편적인 마음이라고 하듯이 우주적이고 보편적인 의식 차원을 일컫기도 합니다. 여기서는 좁은 의미의 마음, 즉 에고 마인드로 얘기하겠습니다. 마음은 자아 또는 에고 의식을 만들어냅니다. 이 험한 세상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고민합니다. 에고의 마음은 나와 남을 구분짓고서는 분리하고 또 비교합니다. 마음은 인식하고 판단하고 분석하고 생각하는 의식의 차원입니다. 또 에고 마인드는 희노애락 애오욕 칠정이라는 감정을 발화합니다. 마음은 으레 오지도 않은 미래를 걱정하고 이미 지나가 버린 과거를 붙들고 곱씹고 또 후회합니다. 마음이라는 정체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생각과 감정을 발화하는 의식 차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몸과 마음의 존재는 충분히 아실 테지요. 그러면 이제 영혼, 영혼은 어떠한가요? 영혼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영혼이 있다면 그것을 어떻게 알고 어떻게 느끼시나요? 정말 영혼이란 존재할까요? 몸이 나일까요? 마음이 나일까요? 아니면 영혼이라는 그 무언가가 진짜 나일까요? 깨달음을 얻은 성인들이 한결같이 하시는 말씀이 몸도 내가 아니고 마음도 내가 아님을 알라는 것인데요.
그러면 진짜 나, 참나가 무엇인가요? 라고 물으면 뚱딴지같이 I am that, I am that I am 이라는 대답을 듣게 되는데요. 그 that 이라는 것, 내가 있다는 그것, 그것이 영혼을 가리키는 걸까요? 영혼이라는 의식 차원은 마음의 언어로, 즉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이성의 차원이 아니기 때문이죠. 몸이 마음을 인식하지 못하듯이 마음은 영혼을 인식할 수 없습니다. 마음의 인식 수단은 사물을 헤아리고 판단하는 작용, 즉 생각하는 것인데요. 영혼은 생각으로 이해할 수 있는 차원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면 영혼을 어떻게 인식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영적 존재라는 걸 어떻게 인식할 수 있을까요? 이것을 깨달은, 깨닫는 것은 지금 인류가 맞닥뜨리고 있는 진화와 진보를 위해 넘어서야 할 중요한 과제입니다. 영혼이라는 단어가 있지요. 영혼의 영은 신령 영자를 쓰고요. 혼은 넋이라는 뜻입니다. 우리말 넋을 사전에서 찾아보면 사람의 몸에 있으면서 몸을 거느리고 정신을 또 다스리는 비물질적인 것, 몸이 죽어도 영혼이 남아있다고 생각되는 초자연적인 것이라고 정의되어 있습니다. 즉 넋은 몸과 정신, 즉 마음 둘 다를 초월해 있는 그 무엇이라는 것이죠. 또 우리 표현에 그 사람 성정이 참 맑으네, 성정이 거치네 하는 말이 있죠. 여기서 성정의 성은 성품이라는 뜻과 더불어 사물의 본질, 세상 만물의 원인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성정의 성은 영혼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성정의 정은 뜻 그 자체 또는 마음의 작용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정의 성과 정은 각각 영혼과 마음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또 영감이라는 말이 있죠. 영감은 뜻 그대로 영혼의 느낌입니다. 자, 이 영감, 영혼의 느낌을 느껴본 적이 있으실까요? 시인의 머리에 문득 떠오르는 시상, 화가의 가슴에 문득 떠오른 아이디어, 작곡가의 심금에서 울려나오는 악상, 과학자의 꿈에서 떠오른 공식 등등 이런 것들이 바로 영감이라는 것이죠. 에디슨이 자신의 발명들은 구십구 퍼센트의 노력과 일 퍼센트의 영감에서 나온 것이라고 말했다고 하죠. 노력은 마음의 작용이고요. 영감은 영혼의 정보인데요. 사실 에디슨의 이 말은 노력이 아니라 영감을 강조한 것이라고 합니다. 위대한 발명과 창조는 마음의 생각에서 비롯한 것이 아니라 영혼의 느낌에서 비롯한다는 것을 아는 사람만 아는 것 같아 안타깝습니다. 창조력의 원천은 영혼이지 몸도 마음도 아닙니다. 또 우리는 어떨 때 영혼의 느낌을 느낄까요? 저녁 무렵 서쪽 하늘에서 문득 빨간 노을이 내 시선을 끌어당길 때, 따뜻한 봄바람에 벚꽃잎이 눈처럼 휘날릴 때, 뭐가 그리 신나는지 깔깔거리며 등교하는 아이들의 맑은 눈망울을 마주칠 때, 이렇듯 영혼의 느-, 느낌은 아름답고 온화하고 평화롭고 또 사랑스럽습니다. 자, 지금까지 간단하게나마 몸이 아닌 마음과 영혼을 해부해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마음과 영혼의 정체가 좀 더 드러났을까요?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마음속은 모른다고 마음이란 것도 알기 어려운데 우리는 방금 영혼까지 들여다봤습니다. 사실 엄청난 것을 들여다본 것인데요. 영혼, 스피릿 말이죠. 다음 시간에도 계속 들여다볼 것이니 성에 차지 않더라도 조금 더 기다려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